여러분들 드디어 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켓몬 퀴즈 할 겁니다. 자, 여기 물건 다 치워놨고, 그러면 먼저 나오시오. 그럼 포켓몬 퀴즈 내겠습니다. 잠시만요. 다음 주 이 포켓몬은 무엇일까요? 무엇일까요?
너무 맛있다.
가까이 되면 정말 모르는 문제랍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일 거예요. 흰배경인 줄 알죠? 자, 정답 공개됩니다. 3, 2, 1, 땡! 정답은 2부였습니다.
맞다.
맞추신 분은 댓글로 아니 맞추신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. 그럼 다음 문제장은 자, 다음 주 이 포켓몬은 무엇일까요? 딱 봐도 모르는 것 같죠? 자, 힌트는 관찰 결투 타임입니다. 아까 이 처음 영상을 힌트한 줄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3, 2, 1, 0, 땡! 정답은 루카리오였습니다. 아, 근데 약간 그거 같네요. 운동하는 것처럼 보이네요. 다음 문제가 이번 문제는 좀 쉬울 겁니다. 자, 다음 주 이 포켓몬은 무엇일까요? 좀 보라색. 자, 갑니다. 3, 2, 1. 정답은? 루아나였습니다. <laughs> 루아나. 뭐야, 루아나 어디가? 도망갔네요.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. 눈 크게 뜨시고 어떤 포켓몬인지 한번 맞춰보세요.
패딩을 살 게 없고 이게 패딩이야. 이게 패딩이야. 땀나 이거 뭐.
자, 갑니다. 3, 2, 1. 정답은? 뭐야? 뮤츠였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 맞힌 분은 고정 댓글로 달아주시고, 중간에 맞추신 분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못 맞추신 분들이요? 안 해도 됩니다. 그럼 안녕. 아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시작 안녕.
이렇게 먹는 거잖아요.